안녕하십니까. 조선일보 경제부의 박사기자 방현철입니다. 지금은 생방송으로 보내드리는 방현철 박사의 월스트리트 시간입니다. 매일 아침 여덟 시 글로벌 경제의 신호등이자 알람시계인 월스트리트의 주요 이슈를 세 가지 포인트로 격파합니다. 그럼 십일월 일일 월요일 방현철 박사의 월스트리트 함께할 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조선일보 경제부의 시장팀장을 맡고 있는 최형석 기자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어, 지난주에 월스트리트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부터 알아보고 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월가 증시에서 대형주 중심의 다우지수는 한, 지, 한 주간 영 점 사 퍼센트 올라서 이십구일 삼만 오천팔백십구 점 오육에 마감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도 한 주간 일 점 삼삼 퍼센트 올라 이십구일 사천육백오 점 삼팔을 기록했습니다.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은 한 주간 이 점 칠 퍼센트 올라서 만 오천사백구십팔 점 삼구로 지난주를 마감했습니다. 이십구일에는 다우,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 등 월가 삼 대 지수가 모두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기도 했습니다. 미국 상무부는 에너지와 식품 가격을 제외한 근원 개인 소비 지출, 즉 피씨이 물가가 구월에 전년보다 삼 점 육 퍼센트 올랐다고 발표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오월 이후 가장 높은 수준으로 유월 이후에 사 개월째 삼 점 육 퍼센트 상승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 주목해봐야 할 월스트리트 세 가지 포인트로는 첫 번째, 산타랠리까지 갈까? 두 번째, 테이퍼링의 계절. 세 번째, 물가 걱정 없는 인프라 투자. 이렇게 세 가지를 꼽아봤습니다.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우리, 아, 최형석 팀장과 이슈를 하나하나 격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제 산타랠리까지 갈까? 뭐 이런 거 하나 들고 나왔는데요. 일단 시월 증시를 이제, 아, 십일월 일일이 됐으니까 시월 증시 한번 정리를 해보고 넘어가면서 이게 어떻게 될지 이런 걸 전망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아, 이제 시월 증시 보면 이게, 아, 시월 증시 그럼 월가나 이쪽에 좀 뭐 격언 같은 게 있잖아요.
네.
예. 어떤 좀 증시라고 얘기를 많이 하죠. 음.
그 seasonality라고 그 계절 효과라고 있습니다.
음. 계절 효과, seasonality.
예, 예.
예.
그래서 역사적으로 보면은 이 구십 년 막 이렇게 장기간 이렇게 어떻게 왔는지를 분석을 많이 해놨더라고요.
예. 음. 예. 음. 예.
그래서 시월을 봤더니 구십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그 평균적으로 공포지수라고 하죠.
음. 음. 예.
우리 시카고 옵션 거래소 변동성 지수라고 하는데 빅스 지수.
음. 빅스, 빅스 지수.
예, 예.
예.
그게 보면 평균적으로 가장 높은 달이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만큼 이 변동성이 크고 출렁임이 컸다는 달이었다는 뜻입니다.
음.
근데 올해, 올해 시월 보면 역시 이제 시월 막 처음에 초반에 상당히 출렁임이 심했어요. 또 최근에도 뭐 오르락 내리락이 좀 심하고 역시 출렁임이 심한데 주가는 전체적으로 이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그렇죠. 네. 네. 네.
S&P 오백 기준으로 보면 시월 달에 육 점 구 퍼센트 올랐어요. 그러니까 쭉 그 올해 이제 S&P 오백 그 오른 폭을 보면 예, 작년 십일월 그러니까 어, 십 점 팔 퍼센트 올랐는데 그 이후에 이제 가장 높은 달이었습니다.
네. 음. 음. 네.
아주 상당히 전체적으로 굉장히 좋은 달이 됐죠.
네. 네.
아, 나 저기 다우 지수랑 나스닥도 마찬가지로 이제, 아, 저기 구월 달에는 하락했다가 시월 달에 상승하는, 어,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음. 그래서 보면은 시월이 희망과 우려가 공존하는 달인 것 같습니다.
예. 음. 음. 희망과 우려가 공존하는 달.
보면.
예, 이제 십일월은 이제 시월은 그게 끝났고 이제 십일월은 예.
네, 네. 그래서 네. 네. 이제 희망이 시작이 되는 거죠. 이제 보면은 천구백삼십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구십일 년간 S&P 오백 평균 수익률을 한번 봤더니 구월이 마이너스 일 점 영이 퍼센트로 가장 낮았습니다.
예. 음. 음. 예. 음. 예.
근데 시월이 영 점 육사 퍼센트로 반등을 하고요.
음.
그리고 십일월도 영 점 팔팔 퍼센트로 반등세가 이어가고요.
음. 음. 점점 높아지네요, 평균적으로.
네.
예.
그렇게 해서 십이월이 되면 일 점 삼삼 퍼센트가 돼서 역사적으로 봐서 세 번째로 가장 높은 달이 됩니다.
음. 음.
그게.
음.
그래서 나중에는 일월 효과라는 말까지 나오죠.
음.
January effect라고요.
음.
네.
그래서 이제 십이월 달 그럼 이제 크리스마스 성탄절이 있어 가지고 그때는 이제 또 이렇게 굉장히 좋으면 산타랠리 이렇게 얘기하는데 예.
네, 우리 산타클로스 할아버지가 선물을 준다. 뭐 그런, 네.
예. 올해도 그런 산타랠리가 올까요?
뭐 그러기를 저는 바라고 있는데 일단 좀 넘어야 될 산들이 테이퍼링이니 뭐.
네. 예. 일단 한 달, 한 달 좀 더 넘게 남았으니까. 예.
네네. 근데 이제 보면은 연말이 되면은 이제 기업들이 자기네들 재고떨이를 이제 하는 블랙 프라이데이라고 있지 않습니까?
음. 음. 예. 예, 예.
우리 그 티비를 보면은 그 미국 소비자들이 이렇게 어?
음. 뭐 줄 서, 줄 서 있죠, 막.
시작선에서 백 미터 달리기 하듯이 막 뛰어가서 선반에 있는 물건을 막, 어?
예. 예. 음.
다 사는 그런 어떤 소비 시즌인데요.
음. 네.
그런 것도 겹쳐 있고.
저 블랙 프라이데이 시즌이라 그래서 뭐 며칠 동안 계속 파는 줄 알았어요.
예. 예.
제가 미국에 있을 때 몇 년 전에 이제 미국에서 어 좀 한 일 년 정도 있었는데 그래서 이제 블랙 프라이데이 데이 되기 전에 애 뭐 사주려고 이제 장난감 딱 미리 딱 찜했죠.
예, 어. 예. 예.
예, 근데 그날은 되게 붐빌 것 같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 다음 날 딱 갔더니 모든 매장에 그 뭐 매대가 다 비어 있습 있더라고요.
어. 네. 어.
그러니까 하루 사이에 다 팔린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블랙 프라이데이 그러면 엄청나게 파는 날이다 그런 것 같습니다.
어. 어. 어.
예.
그래서 그렇게 사람들이 미친 듯이 뛰어가서 사고 그러는군요.
예. 최 팀장도 미국에서 좀 한 일 년 있지 않았나요?
아, 저도 사보려고 이제 노리고 했었었는데 결국 못 사고 저는 중고 거래 사이트에서 결국 뭐 하나 산 게 있습니다.
예. 예. 음. 음. 음.
예.
제가 갔을 때 그렇게 온라인이 많지 않았으니까. 근데 지금은 온라인으로 또 많이 사니까요.
네. 네.
그래서 하여튼 연말 쇼핑 시즌을 앞두고 상당히 랠리가 있을 거다 이런 기대감이 지금 높아지고 어, 있는 겁니다.
네. 네. 네.
아, 지금 뭐 시월 달에는 상당히 뭐 실적이 굉장히 좋게 나와가지고 이제 아, 저기 주가 상승률이 높았죠.
예. 네.
어, 그래서 뭐 어, 보니까 한 팔십이 퍼센트 넘는 S&P500 기업들이 어닝 서프라이즈, 그러니까 그 애널리스트 전망보다 좋은 실적을 발표했다고 합니다.
네. 네. 음.
아, 근데 이제 업종별로 보면 이제 뭐 부동산, 통신, 헬스케어 뭐 이런 쪽에서 어닝 서프라이즈 비율이 한 구십 퍼센트 넘겼다고 하고요.
음. 음.
아, 이런, 어, 어닝 서프라이즈 비율은 오 년 평균이 칠십육 퍼센트인데, 어, 올해가 한 팔십이 퍼센트, 그래서 굉장히, 예, 좋은 걸로 나오고 있습니다.
음. 음. 네. 네.
근데 이제 이 개별 기업 주가는 이제 실적에 따라 지금 이게 희비가 엇갈리잖아요. 지난 금요일 날 좀, 음, 일이 있었는데 애플하고 아마존 여기가 좀 금요일 날 뭐 꽤 떨어졌죠?
네. 예. 네.
예.
아니 그래서 저도 인제 그 기사를 쓰면서 좀 이 오락가락했던 게 이십팔 일 날 미국 성장률 삼 분기 성장률 수치가 어닝 쇼크 수준으로 나왔거든요.
예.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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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퍼센트 나왔죠.
네.
예.
전망치는 연율 환산으로 해서 이 점 팔 퍼센트였는데 이게 갑자기 실적치가 인제 이 퍼센트가 나오니까 스태그플레이션이 오는 거 아니냐.
음. 음. 음.
경기 침체 속에 물가가 올라가는 그런 아주 안 좋은 어 시그널이 나왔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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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갑자기 그 나스닥이랑 뭐 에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길래 '왜 그랬지?'
음? 예. 주가가 떨어지지 않았는데 주가 올랐죠? 예. 예.
봤더니만 그때 장중에 나왔던 기업 그 실적은 좋았습니다.
음. 음. 예.
포드하고 마스터카드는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했습니다.
음. 음.
그리고 인제 이게 삼 분기가 일시적인 거고 사 분기가 되면은 회복이 될 거라는 어떤 컨센서스가 생기면서 세 사상 최고치를 기록한 거였어요.
음. 네. 음. 네.
그래서 그다음 날 저도 기사를 쓰면서 '아, 우리는 괜찮겠거니.'
음.
했는데 갑자기 또 코스피는 또 급락을 했습니다.
우리 시장은 또 떨어졌어요. 예.
일 점 삼 퍼센트 가까이.
예. 음.
그래서 이건 또 왜 그랬나 해서 봤더니만 장이 끝나고 애플하고 아마존이 어닝 쇼크의 어 뭐 어 뭐 그것까지는 아니지만 어쨌든 안 좋은 실적을 내놔서 그게 반영이 됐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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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준이죠, 사실. 예예예 예. 예예. 음. 음.
그래서 참 이 증시라는 게 예?
네.
시시 시시각각 변하는 예, 알 수 없는 생물 같습니다.
음. 예.
예.
아니 좀 미래를 증시는 미래를 보는 거니까요.
네네.
당장 그러니까 삼 삼 분기 어 지디피 같은 거는 이미 알려진 거고 지나간 거니까 앞으로를 보다 보니까 뭐 그런 일이 벌어진 거 아닌가 아 싶습니다.
지나간 거니까. 예 예. 네 예.
그래서 애플하고 아마존은 말씀하신 대로 어 다음 날 이제 미국 증시에서 떨어졌어요.
예. 음.
어 그래가지고 이 공급망 병목 현상 때문에 애플, 아, 아마존까지 좀 영향을 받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아, 전체 지수는 또 올랐어요.
네. 음. 저희가 지난번에 예.
예, 예.
아 예. 저희가 지 지난번에 다뤘던 주제 아닙니까?
음, 그렇죠.
빅테크도 공급망 현상을 피할 수 없다.
예, 예.
예.
그게 이제 애플, 아마존까지 이제 영향을 미친 거죠.
네. 미친 거죠.
근데 어, 대신에 마이크로소프트는 굉장히 좋아요.
예.
예, 거기 이제 소프트웨어하고 저기 클라우드, 애저라는 클라우드 서비스 중심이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데 그러다 보니까 이 이십구 일 날 어, 애플을 제치고 마이크로소프트가 아, 시가총액 일 위 이 자리를 거머쥐었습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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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가총액이네. 네. 네.
예. 작년에도 이 코로나로 이제 애플 저 판매, 애플의 뭐 아이폰 판매가 잘 안 될 거다 이런 전망 나왔을 때 마이크로소프트가 또 애플 시가총액을 넘어선 적이 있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이번에도 어, 비슷한 일이 또, 어, 벌어진 것 같습니다.
음. 음.
예.
이번에 애플이 또 스마트폰을 또 새로 낸다고 했는데 십, 십삼인가요?
음. 네. 예.
근데 그것도 뭐 이렇게 반응이 그렇게 썩 좋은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 보니까.
아직 좀 칩 부족 때문에 좀 뭐 생산이 별로 안 좋을 것 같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요.
네. 네.
예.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자, 이번 주에는 또 실적 발표 계속 이어지죠. 삼 분기 실적 발표. 예.
네, 그렇습니다.
어떤 주요 기업들이 어떤 데가 있나요? 음. 음.
어, 글쎄요. 지금 이제 보면 백육십칠 개의 실적 발표가 있고요.
예. 음.
그래서 보면 이 일에는 화이자, 삼 일에는 퀄컴, 사 일에는 에이아이지, 모더나, 에어비앤비 이렇게 발표가 있습니다.
음. 음. 모더나. 예. 예, 이런 데가 쭉 음, 기업들의 또 실적 발표가 이어집니다.
네.
아, 실적은 굉장히 좋아가지고 증시 시월 증시 좋았는데 앞으로 여전히 이제, 어, 저 위험 요인이 있죠.
네.
그러니까 어, 우리 얘기했던 공급망 병목 현상, 또 인플레 우려도 있고요.
네. 네.
또 증세 에, 논의도 계속되고 있고 빅테크 규제 이것도 미국 정치권에서 논의가 되고 있어가지고 위험 요소도 좀 생각을 하시면서 이제 십일월 증시에 좀 기대를 좀 해보면서 어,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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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려보다는 희망이 더 커지는 한 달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최 팀장은 또 희망적으로 아무래도 시장 팀장이시니까 네, 이쪽으로 어, 얘기를 하셨습니다.
네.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산타 랠리까지 갈까? 아, 이 얘기 해봤습니다.
네.
두 번째 이슈로 한번 넘어가죠. 예, 테이퍼링의 계절입니다.
네.
두 번째 이슈는 아, 이번 주에 아, 이 일, 삼 일 해서 미 연준이 지금 에프오엠씨, 아, 연방공개시장위원회를 열죠.
네. 예. 네. 네.
이제 여기서 이제 그 테이퍼링, 즉 이제 어, 자산매입 축소가 공식 발표될 거다. 뭐 거의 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네.
아, 최 팀장 어떻게 보세요? 음.
뭐 이미 다 예고가 됐던 사항들이니까 아마 그대로 발표를 할 것 같긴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어 매달 이제 백사십일조, 우리 돈으로 백사십일조 원이나 되는 돈의 어떤 자산을 갖다가 연준이 사들이면서 시장에 푸는 정책을 지금 펴고 있는데, 그걸 갖다가 이제 수도꼭지 잠그듯이 물을 조금씩 이제 틀어 잠그는 그런 어떤 발표가 있는 거죠.
네. 음. 네. 음. 음. 네.
그래서 보면 예, 예.
있을 것 같죠. 그러니까 거의 뭐 확실해 보이는데 또 혹시 또 안 할 수도 있어요.
네.
또 그러니까 십이월 달에 하겠다.
어. 음.
왜냐하면 이 그 구월 에프오엠씨 회의록 보면 아, 다음번 회의에서 뭐 개시 결정한다면 십일월 중순이나 십이월 중순에 할 수 있다라고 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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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다음번 회의가 이제 이번 회의인데 결정을 하더라도 이번 달 중순에 중순에 시작한다라고 발표할 수도 있고 다음 달 중순에 할 수도 있다고 발표는 할 수 있다고 여전히 놔, 놔뒀기 때문에 예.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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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우리는 이제 파월의 입을 집중해서 봐야겠네요.
예. 근데 뭐 한 달 차이는 큰 게 아니니까 어차피 이제 테이퍼링은 발표할 거다 공식적으로.
예. 음. 음.
어, 뭐 이거는 거의 확실해 보입니다.
음.
예. 그리고 또 규모가 또 관심사였는데 규모도 이 구월 뭐 에프오엠씨 회의록에서 한 백오십억 달러 매달 아, 이렇게 좀 어, 줄여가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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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줄여가는 경로를 제시했기 때문에 그 정도 발표가 나올 것으로 이제 기대를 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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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정도가 나오면 시장은 뭐 예상했던 어, 발언이 나온 거니까 크게 충격은 안 받을까요?
크게 영향을 받지 않을 수도 있죠. 예, 예.
있고, 예.
하지만 또 외국인들이 또 보면은 팔았단 말이에요, 최근에.
음. 음. 근데 이제 미국은 그런데 한국의 또 영향은 또 다를 수 있죠.
그게 아마 테이퍼링 예예. 그러니깐요.
예예예.
그래서 그걸 돈을 미리 빼가는 거 아니냐.
음.
그런 어떤 우려도 좀 있긴 합니다, 지금.
음.
예.
근데 뭐 미국뿐 이러는 게 아니라 테이퍼링은 지금 전 세계 각국들이 돈줄을 좀 조금씩 죄고 있어요.
음.
왜냐하면 이제 전 세계에서 지금 인플레이션 우려가 되게 높아지고 있잖아요.
음. 맞습니다.
그러니까 대표적인 게 이제 캐나다가 어, 얼마 전에 양적 완화를 종료하겠다 아, 해가지고 캐나다 시장에 좀 충격을 줬어요.
예예. 네. 네.
왜냐하면 이제 어, 이 캐나다 중앙은행은 지금 한 저 한 매주 한 이백억 캐나다 달러 정도 이제 시장에 저기 양 저기 양적 완화를 하고 있는데 시장에서 한 십억 달러 아, 수준으로 좀 줄일 거라 생각했는데 아예 종료하겠다.
음. 하고 있는데 예. 어유.
그러니까 진짜 충격을 줬죠. 예.
네.
그러니까 이 발표가 어떤 게 나올지 좀 모르기 때문에 예, 그걸 좀 주의해서 이제 이 일, 삼 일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근데 보면은 각국의 중앙은행들이 서로 간에 이렇게 연대를 하지 않나요? 이렇게 정보도 교류하시고 전화도 하시고 하는 걸로 아는데 우리 캐나다 중앙은행 총재님은 그냥 혼자서 결정하셨나 보죠?
음. 아, 이 예고를 안 하고 이제 서프라이즈를 한 거죠.
<laughs> 네.
서프, 이 너무 인플레 우려가 크니까 서프라이즈해서 좀 시장에 좀 영향을 주겠다.
아.
아, 뭐 그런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예.
예. 그리고 뭐 여기뿐 아니라 영국 중앙은행도 좀 금리 인상을 좀 빨리 하겠다. 뭐 이런 신호를 지금 보내고 있죠.
하겠다. 예예예예.
이씨비는 뭐 일단 십이월 달에 좀 저 테이퍼링 계속할지, 아니 이제 양적 완화 계속할지 뭐 또 한번 좀 결정을 한다고 그러니까 또 어, 그것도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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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자, 근데 이제 문제는 이제 파월 의장이 이제 인플레 전망이나 이 금리 인상에 대해서 어떤 얘기를 할지 사실 이게 더 관심사예요.
음. 그렇죠.
테이퍼링은 뭐 이미 발표할 거다 이렇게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네.
어, 인플레에 대해서는 이제 일단 뭐 지금 예상한 것보다는 좀 길어지고 있지만 일시적이다 계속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이게 좀 바뀔 수 있을까요?
음.
그,
글쎄요. 그 네.
음? 쉽게 바꾸진 않겠죠?
그럴 것 같긴 한데 transitory란 말을 참 많이 듣는 것 같습니다.
예. 음. 음. 네.
예.
일시적, 예, transitory.
일시적이다. 예.
근데 원래 transitory 하면 뭐 한두 달, 서, 서, 길어봤자 서너 달 뭐 이렇게 돼야 되는데 지금 뭐 오 퍼센트대 물가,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지금 오 개월째 이어지고 있거든요.
예. 네. 네. 네.
그러니까 예.
구십일 년 이후 역사상 최장이라던데요.
네, transitory라고 얘기하기에는 좀 너무 긴 것 같아요.
예. 네.
예.
예.
근데 아직은 그런 입장을 지금 아직 바꾸지는 않고 있어요. 어, 근데 좀 뉘앙스가 바뀔 수 있으니까 최근에 또 뭐, 어, 파월 의장이 여러저러한 얘기하면서 좀 뉘앙스를 조금씩 조금씩 바꾸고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물가 상승이 내년까지 계속된다든지 뭐 이렇게 뉘앙스를 바꾸고 있어서 좀 어떻게 좀 말이 나올지 이게 또 관심사입니다. 예.
네.
그리고 또 금리 인상에 대한 전망 또 어떻게 얘기할지 이것도 관심사예요. 예.
네. 금리 인상이 이제 본 게임 아닌가요?
네. 그렇죠.
테이퍼링보다?
테이퍼링은 이제 수도꼭지를 조금씩 잠그는 거라면, 어, 금리 인상은 아예, 어,
예. 잠가는 건데 예.
아예 잠그고 난 뒤에 그다음에 인제 더 충격적인 조치를 취하는 거잖아요.
예. 그, 어, 차 운전하는 걸로 따지면은 테이퍼링은 엑셀에서 발을 떼는 거다.
예. 예예. 떼는 거고 브레이크를 밟는 거죠.
그런데 아, 금리 인상은 브레이크를 밟는 거다. 아, 좀 다른 거죠.
그렇죠. 예.
어, 본격적인 돈줄 재기 들어간 건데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될 거냐.
음 음. 네.
아, 이 얘기가 또 좀 암시를 할지 이게 또 관심사입니다.
음. 음.
구월 달에는 에프오엠씨 후에 점도표 통해 가지고 어, 그 위원들 열여덟 명 중에 아홉 명이 지금 내년 금리 인상 전망을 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어, 지금 팽팽하게 좀 갈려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네. 음. 음. 음.
어, 근데 이게 좀 바뀔지 이게 관심사인데 최근에 골드만삭스가 금요일 날, 어, 리포트 내면서 이 골드만삭스는 원래, 어, 내후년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에야 금리 올릴 거다 이런 입장을 갖고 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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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입장을 바꿨어요.
어.
네, 내년에 두 번 금리 인상할 거다. 네, 그 칠월 달, 십일월 달.
아. 칠월 달과 십이월 달.
예, 왜, 왜 칠월이냐면 이게 테이퍼링이 끝나는 시점이 지금 칠월 정도 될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끝나자마자 바로 금리 인상에 들어갈 거다 이렇게.
아 그렇죠. 내년 중반. 아.
예, 인플레가 상당히 우려되기 때문에 예, 두 차례 금리 인상을 저 하는 걸로 이제 전망을 바꿨어요.
우려되니까. 예. 음.
예, 실제 이제 그 월가에서 지금 내년 금리 인상에 대한 전망들이 한 두 번 정도 있을 거다 이런 전망 쪽이 좀 많이 퍼져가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이 월가 전망을 이제 좀 집계하는, 음, 그 시장에 반영되는 걸 집계하는 게 이제 시카고 상품거래소에서 FedWatch Tool이라는 게 있는데 이거 보면 예, 유월 달, 유월 달 거 보면 유월 달에 한 차례 이제 금리 한 차례 이상 금리 인상 가능성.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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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지금 두 번째 있는 그 차트 이후를 다 더하면 육십오 점 육 퍼센트나 돼요.
어.
절반이 넘어요.
예.
그리고 또 십이월 달까지 가보면 또 두 차례 금리 인상, 그러니까 세 번째 이후로 다 더해 보면 칠십구 퍼센트에 달합니다.
음. 음.
그러니까 어, 두 번 금리 인상이 있을 거라고 어, 월가에서 전망하는 게 지금 최근에 어, 대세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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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이번 달에 한국은행도 금리 올리지 않겠습니까?
금리 올린다고 거의 예고를 했죠.
네.
예, 그래서 예, 음,
팔월에 한번 올렸고 십일월에 한번 올리고. 예. 우리는 선제적으로 올려놔야지 자금이 유출되는 걸 또 막을 수도 있고.
음, 음.
그렇지.
아무래도 미국이 금리 올리기 전에 우리가 좀 금리를 올려놔야 될 것 같죠.
네. 네. 네.
예. 또 이 월가에 또 그 헤지펀드 업계에서 되게 유명하신 분 있잖아요. 그 억만장자 투자자 빌 에크먼이 어, 자기 트위터에 이제 또 올렸는데 자기가 최근에 이제 뉴욕 연방은행 음, 에서 하는 회의에 지금 참석하고 왔다.
빌 에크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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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서 자기 프레젠테이션 했는데 어떻게 했냐 하면서 자기가 내린 결론이 연준은 즉시 테이퍼링 시작하고 어, 가능한 한 빨리 금리를 올려야 된다.
음. 음.
아, 뭐 이렇게 제안을 했다고 합니다.
음. 음.
또 그러면서 재밌는 말을 했어요. 음악이 흐르는 동안 계속 춤을 췄지만 이제는 음악을 줄이고 안정을 취할 시간.
음.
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음.
그래서 이쪽 월가에서 좀 금리 인상 쪽을 많이 좀 베팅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이 말을 보니까 갑자기 그 우리 그 중앙은행이 어떤 존재인지를 얘기했던 게 생각이 나는데 파티가 계속될 때 펀치볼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 음. 음. 예. 펀치 볼. 예. 예.
그게 인제 우리나라 치면은 화채인데 화채에다가 약간 술을 좀 섞은 겁니다.
예. 체. 예. 예. 예.
근데 그걸 그릇을 갖다가 우리 이렇게 퍼서 이렇게 마시잖아요, 파티할 때.
음. 네. 음.
그걸 중앙은행이 그걸 다 치운다는 겁니다.
네.
파티를 끝내라 이제는.
파티 시 저기 예, 저 한참 즐거울 때 딱 화채를 다 치워버리는 거죠.
예? 예. 네. 네.
약간 알코올이 들어있는 화채를.
예. 예예.
그게 이제 중앙은행 역할이라고 하는데, 네.
음. 이제 화채를 치울 화채 그릇을 치울 순간이 온 거죠, 인제.
네. 근데 이제 파월의 중앙은행 지금 연준은 다 지켜본 다음에 마지막에 치우겠다 지금 계속 이런 입장을 보였는데 이게 변할지 이거 한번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치우겠다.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에프오엠씨 끝난 다음에 이제 오일 날 또 시월 고용 동향도 나옵니다. 이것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째 테이퍼링의 계절까지 얘기를 해봤습니다. 세 번째 이슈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죠.
네.
세 번째는 어, 재닛 옐런 장관이 이제 인플레에 대해서 한 얘기인데, 어, 물가 걱정 없는 인플레 투, 인프라 투자 뭐 이런 얘기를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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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이게 좀 약간 좀 상식하고는 좀 어긋나는데, 음?
아 이거 이거 좀 논리가 재밌는 논리입니다.
예, 예, 예.
약간 끼워 맞추기식 같기도 하고. 예예예.
지금 뭐, 어, 이제 시, 씨엔비씨 인터뷰를 했어요.
음음음.
하면서 지금 옐런 장관이 지금 로마에 가 있잖아요. 뭐 저기 저 지투웬티 정상회담 그 배석하러 갔는데 거기서 이제 얘기를 하는데, 어, 인프라 투자가 인플레이션을 추동할 것이라고 전혀 태-, 생각하지 않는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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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이렇게 얘기했는데 어, 약간 상식적으로 좀 약간 이해가 안 돼요.
음. 음.
왜냐하면 투자하고 뭐 재정 쓰고 그러면 인플레가 생겨야 되는데, 예, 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음. 돈이 돈이 풀리잖아요. 예. 음.
그 논리를 보니까 이게 이 인프라 투자 법안이 통과되면 뭐 할 수 있는 게 경제 잠재력을 성장시키게 하고 경제 공급 잠재, 잠재력을 북돋는 거다.
예. 음. 음.
그래서 이제 공급이 지금 공급 병목이 지금 문제인데 공급 병목이 해결될 것이다.
음. 음.
뭐 이런 취지로 얘기하면서 오히려 인플레를 떨어지게 할 거다.
음.
또 이제 음, 그 예, 예,
음. 헬 헬스케어나 아이돌 봄 그런 어떤 인프라 시설이 확충이 되면은 그 비용을 낮춰줘서 인 인플레를 이제 저 저 아 이제 막는 역할을 했다.
음, 음, 예, 예. 낮추게 된다.
예.
아, 예, 이런 얘기를 했어요.
예.
근데 왜냐하면 이게 인프라 법안 통과되면, 음?
음. 음.
저 인플레 더 심해지는 거 아니냐 하면서 지금 공화당에서 다 반대하고 있거든요. 또 일, 민주당 일각에서도 좀 반대 세력이 있고 그러니까 그거 아니다라는 논리를 지금 폈는데 뭐 이렇게 논리를 껴 맞출 수 있는데, 어, 좀 약간 억지스럽기는 한 것 같습니다.
음. 네. 예. 예. 좀 그래 보이긴 하는데 뭐 봐야죠, 어떻게 될지는.
예. 음.
예.
근데 옐런 장관이 뭐 항상 계속 지금 말을 바꿔왔기 때문에 이것도 뭐 믿을 수 있냐 뭐 이런 얘기가 나와요. 그러니까
우리 정책 당국자가 일관성, consistency를 유, 유지를 해야 하는 게 중요한데 자꾸 이렇게 말을 바꾸는 거는 그렇게 좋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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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러니까 옐런 장관이 올해 오월, 유월 달에는 연말이면 인플레가 잠잠해질 거다 뭐 이렇게 했는데 지금 와서 말을 바꿔서 내년까지 지금 인플레 계속될 거다 뭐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네. 네. 이루어질 거다. 예. 음.
어, 또 삼월 달에는 뭐 인플레가 리스크가 되게 적다 뭐 이렇게 얘기했는데 지금 또 말을 바꾸고 있고.
음. 음. 갑자기 옛날에 어떤 분이 생각이 나는데요.
네. 음.
그 한국은행의 높으신 분이었는데요.
음. 네.
그분이 늘 하던 말이 있었습니다.
음.
제가 그 취재를 했을 때 어, 중앙은행장은 시장을 convince, 설득이나 확신시키려 하- 하지 말고 confuse 시켜라.
네. 어떤 말을 하셨어요? 네. 음. 예. 음. 음. 음.
혼동을 시켜야 된다.
<laughs> 혼돈시켜야 된다.
<laughs> 예?
어. 그 헷갈리게 해야지 어, 정책을 제대로 할 수 있다.
그러면서 예.
예.
그래서 그분이 이제 한창 재임하실 때 나, 기자들이 했던 말이 저분은 항상 좌측 깜빡이를 켜고 우회전을 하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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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런 말을 하셔서 유명했던 분이 계십니다.
그 옛, 옛날 분 같은데 왜냐하면 그런 이론이 중앙은행 관련한 이론이 있는데 그런 이론이 저기 풍미하던 때는 이제 그린스펀 때 얘기고 이제 지금 이제 에, 버냉키 이후로는 어, 그 정책을 클리어하게 얘기해 줘야 된다.
예, 예, 음, 네. 아,
그래서 시장을 이끌어가야 된다.
음,
이쪽 이론이 더 어, 대세예요.
음.
그러니까 좀 많이 바뀌었습니다.
우리 옐런 장관님도 약간 조금 그래도 좀 나이가 드셔서 그런가 좀 그런 성향이 있으신가요?
네. 음. 이분이 원래는 중앙 저기 연준에 있을 때 커뮤니케이션 위원회 뭐 위원장도 하고 예, 중앙은행이 클리어한 커뮤니케이션을 해야 된다 뭐 이런 걸 주장하시던 분이었는데 장관 되시더니 약간 정치적으로 <laughs> 좀 휘둘리는 것 같아요.
예. 어, 예. 음. 아. 근데 왜 그럴까요? 바뀌시네요. 예, 예.
예.
네네네.
아무래도 이제 에, 저 인플레 위, 위험은 없다고 계속 얘기해야 되니까 정책 당국장 그러면서 또 이 인프라 법안도 또 통과시켜야 되고 그러니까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근데 이렇게 되면은 올 초에 그 래리 서머스라고 전 재무장관 있잖아요.
음. 네.
그분이 이제 옐런하고 지금 티격태격하고 있는데 그 양반은 지금 부양책이 너무 과도하고 인플레이션 우려가 심각하다.
네. 음. 네.
저희 조선일보 행사에도 오셔가지고 그분이 지금 구십오 마일 고속도로에서 과속을 하고 있는 거다.
예. 연초부터 그렇게 얘기했어요. 래리 서머스. 예. 음. 음. 음.
육십 마일, 우리 거기가 제한 속도 육십 마일인데 그런 말도 했-, 하셨던 분이 있거든요.
음. 음.
옐런은 일주일 전에도 서머스가 틀렸다.
음. 음.
어? 그렇게 하고 둘이 막 싸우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지금은 서머스 말이 지금 맞아 들어가고 있는 것 같은데 뭐 이런 느낌입니다.
예. 뭔가 좀 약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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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예.
근데 이 인플레 우려는 계속되고 있죠. 어, 지난 저 금요일 날 발표된 개인 소비 지출 물가 지금 사 점 사 퍼센트 구월 달에 나왔는데 이게 전달보다 더 높아졌고요.
네. 네. 네.
어, 또 근원 피씨이 물가, 이게 연준이 주로 보는 물가인데 이건 삼 점 육 퍼센트에서 사 개월째 삼십 년 만에 최고치를, 어, 최고 수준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이런 거 보면 좀 인플레 리스크 좀 잘 봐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어, 세 번째 물가 걱정이 없는 인프라 투자까지 얘기를 해봤습니다. 이제 월스트리트의 세 가지 포인트를 한 줄 평으로 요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월 실적 발표 시즌에 기업들 실적이 예상보다 좋게 나오면서 어닝 서프라이즈 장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실적이 나쁜 기업들의 주가는 하락세를 보입니다. 연말까지 월가 증시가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두 번째, 미 연준이 테이퍼링, 즉 자산매입 축소를 공식 발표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점차 돈줄을 재는 시기가 다가오는 것입니다. 경기 과열을 막는 수준이라면 주가가 큰 충격을 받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파티를 끝날 때를 대비한 투자 전략도 세워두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미국 정부가 재정으로 돈을 풀려고 하면서도 인플레 우려는 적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부가 마음먹은 대로만 일이 벌어지지는 않습니다. 항상 인플레 리스크를 염두에 두면서 움직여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최형석 팀장 같이 했는데요. 마지막으로 마무리 예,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월요일 아침이 좀 쉽진 않습니다. 저도 출근하는데 아우 좀 몸이 좀 찌뿌둥하고 그러면은 아우 좀 힘든데 그래도 이 우리 출근하시는 우리 어?
네. 음. 음. 네. 음.
직장인분들과 또 댁에 계신 분들을 위해서 생생한 증시 정보를 전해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기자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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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예. 십일월 일일 월요일 방현철 박사의 월스트리트 벌써 라이브를 마칠 시간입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더불어 알림 설정까지 해두셔서 성공 투자의 나침반이 되어드릴 방현철 박사의 월스트리트 내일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조선일보 경제부의 최형석 시장팀장, 그리고 저는 조선일보 경제부의 박사기자 방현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